구정모 바보면 정모야 그거 썰 풀어달라고요? 아, 그 대면 팬싸에서 했던 거요? 아, 나는 러비티 단합력에 실망을 했잖아요. 제가 딱 이제 뭐지? 거기 스케치북에 했었어요. 정모 형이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면은 정모야라고 외쳐주세요. 하면서 3, 2, 1 했는데 와, 진짜 아무도 안 하더라고요. 아무도 안 해주더라고요. 그거 보고 좀 실망할 뻔했는데 야이 꿀빵하는 또 한 두세 분께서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위안을 삼긴 했는데 그래도 정모 형을 바보라고 생각을 안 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스케치북을 못 보셨던 건지.
형은 바보에 왜 이렇게 집착해요?
더 심한 말을 할 수 없잖아요.
<laughs> 그래, 그렇지.
<laughs>